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한 지 이 년이 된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제 아내는 정말 예쁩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 외모에 반해 적극적으로 다가갔고, 연애하면서 그녀의 당찬 모습과 올바른 성품에 다시 한번 반했죠. 여보, 이거 내가 직접 만든 도시락이에요. 맛있게 먹어요. 아내가 처음으로 제게 도시락을 건넸던 날, 그 손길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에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일 년 반 동안 연애 후 결혼에 골인했죠. 사실 저는 어릴 적부터 가난했어요. 우리 집은 형편이 좋지 않았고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신 후로는 더욱 힘들어졌죠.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엔 가난하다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했던 기억도 있어요. 특히 고등학교 때 최태준이라는 부잣집 아들이 있었는데 그 녀석은 저를 눈엣가시처럼 여겼습니다. 야, 또 그 낡은 가방 메고 왔냐? 네 운동화 또 뒤꿈치 접었네. 구멍 났어? 내가 돈 빌려줄까? 아, 근데 너네 집 형편에 갚을 수나 있나? 아버지 사업도 망했다며? 그런 모욕적인 말들을 늘 들어야 했죠. 급식실에서도 자기 옆에 앉지 말라며 의자를 치우고 제 교과서에 낙서를 하고 심지어 제 사물함에 쓰레기를 넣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대학에 가면 달라질 거라고 공부해서 좋은 직장을 얻으면 더 이상 이런 대우를 받지 않아도 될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반면에 제 아내는 평범한 집안 출신이에요. 처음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뵈었을 때 아내가 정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따뜻한 가정에서 자란 아내는 제게 없던 안정감을 주었어요. 저는 가난한 형편에 겨우 대학을 갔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비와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밤새 편의점에서 일하고 주말에는 카페에서 일하며 겨우 졸업했죠. 그리고 지금은 중소제약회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연구원으로 일하는 건 힘들지만 제가 좋아하는 일이니까요. 아내는 공무원이에요. 교육청에서 일하는데 안정적인 직장이라 서로 의지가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넓진 않지만 아늑한 아파트에서 둘이 함께 꿈을 키워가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등학교 친구 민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이번에 고등학교 동창회 있는데 같이 갈래? 이번엔 부부 동반이래. 민재는 고등학교 때부터 제 절친한 친구였습니다. 지금은 경찰로 일하고 있죠. 민재의 아내도 경찰인데 제 아내와도 굉장히 친한 사이예요. 해마다 같이 여행도 다니고 종종 식사도 함께 합니다.
아이들이 생기면 나중에 사돈이 되자는 농담도 하는 사이죠. 민재의 부부는 둘 다 밝고 활기찬 에너지가 있어서 같이 만나면 정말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날도 우리 부부와 민재 부부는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면서 한잔 기울였죠. 이번 동창회 꼭 가자. 너 결혼하고는 처음 아니야? 민재의 말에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기억들이 좋은 것만은 아니었으니까요. 특히 최태준 같은 놈을 다시 볼 생각을 하니 영 내키지 않았어요. 가자, 여보. 민재 오빠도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나도 당신 친구들 만나보고 싶어. 아내의 말에 결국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는 동창 모임에 처음 가는 거였어요. 왠지 아내와 함께 간다니 기분이 묘했습니다. 그렇게 동창회 날이 되었어요. 여보, 나 오늘 친정에 잠깐 들렀다가 동창회 장소로 바로 갈게. 시간 맞춰서 출발해. 아내는 나가기 전에 그렇게 말했어요. 저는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옷을 갈아입고 출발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아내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여보, 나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어. 이미 장소에 있으니까 오면 연락해줘. 저는 약간 놀랐지만 아내가 항상 시간 관념이 철저한 사람이라 그러려니 했습니다. 서둘러 출발했는데 금요일 저녁이라 도로가 많이 막혔어요. 결국 약속 시간보다 십오 분 정도 늦게 도착했습니다. 여보, 나 도착했어. 어디 있어? 여보, 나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어. 아내는 입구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평소보다 더 예쁘게 차려입고 있었어요. 검은색 원피스에 진주 목걸이를 하고 있었는데 정말 빛이 나 보였습니다. 우리는 함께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미 많은 동창들이 와 있었고 테이블마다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민재가 우리를 발견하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여기야. 자리 잡아놨어. 우리는 민재 부부가 있는 테이블로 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며 이야기를 시작했죠. 고등학교 때 추억, 지금 각자의 직업과 생활에 대한 이야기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분위기가 무르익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옆 테이블에 있던 최태준이 우리 테이블로 다가왔습니다. 여전히 잘 차려입은 양복에 비싼 시계를 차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얼굴엔 제가 너무나 익숙한 그 거만한 미소가. 어이, 이거 누구야? 너 여기 웬일이야? 한동안 안 오더니 아직도 먹고 살기 힘든 줄 알았는데. 태준의 첫마디부터 가시가 돋아 있었습니다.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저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저 미소만 지었습니다.
야야, 좋은 날인데 왜 그래? 다들 한 잔 들자. 민재가 분위기를 풀려고 했지만 태준은 이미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오, 아내분도 오셨네. 어디서 저런 미인을. 참 운이 좋네, 가난뱅이가. 태준은 제 아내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비웃듯 말했습니다. 저는 이를 꽉 물었어요. 아내는 가볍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제약회사? 웃기지 마. 그 월급으로 어떻게 살아? 나는 지금 아버지 회사 이어받아서 연봉이 얼마인지 알아? 너 일 년 버는 거 나는 한 달도 안 돼. 하. 태준은 계속해서 모욕적인 말을 이어갔습니다. 주변 테이블에서도 모두 우리 쪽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민재가 태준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이제 그만해. 취했으니까 자리로 돌아가. 뭐? 내가 왜? 나 이제 이 가난뱅이 와이프한테도 한마디 해줘야지. 저기요, 재수씨. 남편이 돈을 못 벌어서 불만 많죠? 나랑 한번 놀아볼래요? 내가 뭐든 다 사줄 수 있는데. 태준이 아내의 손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순간 일어섰지만 아내가 먼저 손을 빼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손 치워요. 오호, 성깔도 있네. 근데 진짜 아깝다. 이런 가난뱅이랑 결혼하다니. 내가 백배 천배 잘해줄 수 있는데. 야, 가난뱅이. 무릎 꿇어봐. 내가 취직시켜줄게. 우리 회사 청소부로. 하. 태준이 갑자기 큰 소리로 말하자 모두가 당황한 표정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너무 화가 나고 모욕적이었어요. 저는 부들부들 떨며 주먹을 꽉 쥐었다 폈다 반복하면서 감정을 억누르려 했지만 옛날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와 더욱 화가 나 주먹을 드는 순간 옆에 있던 아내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당장 사과하세요. 아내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순간 조용해졌고 놀란 눈으로 우리를 쳐다보았습니다. 뭐? 네가 뭔데 나한테 사과하라 말아야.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아깝단 말이야. 가난한 놈이 어떻게 이런 여자를 얻었을까? 태준은 비웃으며 아내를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정말 참을 수 없어 일어서려고 했지만 아내가 제 어깨를 살짝 누르며 말렸어요. 그리고 아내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습니다. 제가 가장 긴장하는 순간이에요. 아내가 정말 화가 났을 때만 그렇게 웃거든요. 우리 아까 만났잖아. 벌써 못 알아보는 거야? 아님 모른 척하는 거야? 아내가 갑자기 태준에게 반말을 했습니다. 순간 태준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내가 태준과 어떻게 아는 사이지? 아무리 생각해도 둘이 알 일이 없는데.
아까 네가 나보고 맘에 든다고 따로 나가자며? 기분 좋게 해준다며? 벌써 까먹은 거야? 왜 모른 척이야? 어디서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지껄여? 가난뱅이? 넌 뭐 얼마나 잘나서 내 남편한테 감히 그딴 말을 지껄이는 거야? 아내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태준은 당황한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와, 저거 제정신 아니네. 태준이 중얼거리자 아내가 한 발짝 더 다가갔습니다. 여기 온 여자들 다 네 동창 와이프거든. 근데 내가 누구 와이프인 줄 알고 맘에 든다고 따로 나가자고. 네가 사람이야? 동창 와이프 건드리는 게. 너 그거 성희롱이야, 알고 있지? 테이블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놀란 표정으로 태준을 쳐다보았습니다. 태준은 당황한 듯 손사래를 쳤어요. 무슨 소리야? 사람 잘못 본 거 아니야? 헛소리하지 마. 그때 민재의 아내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나도 들었는데 그쪽이 아까 아주 무례하게 껄떡대는 거. 그거 성희롱 맞아요. 내가 경찰이거든요. 민재의 아내 말에 태준의 표정이 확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화장실에서 돌아온 태준의 아내가 테이블 뒤에 서서 모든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태준의 아내는 천천히 태준에게 다가갔고 우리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그의 뺨을 세게 후려쳤습니다. 소리가 너무 커서 주변 테이블에서도 모두 놀라 이쪽을 쳐다보았습니다. 걔 버릇 못 준다더니 정말이었네. 이번이 몇 번째인 줄 알아? 지난번 송 부장 와이프한테도 그랬고 그 전에 정과장 와이프한테도. 남의 와이프만 보면 침 질질 흘리는 버릇 못 고쳤구나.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마. 짐승만도 못한 새끼. 태준의 아내는 자신의 가방을 집어들고 동창회 장소를 빠져나갔습니다. 태준은 여보, 오해야. 여보. 라고 외치며 뒤를 쫓아갔어요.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테이블에 남은 사람들은 모두 멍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누군가가 폭소를 터뜨렸고 곧 그 웃음이 퍼져나갔어요. 동창회가 끝난 후 우리 부부와 민재 부부는 근처 술집으로 가서 이 차를 했습니다. 그날 일어난 일에 대해 이야기하며 한참을 웃었습니다. 아내는 자신이 먼저 도착해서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태준이 계속 자신을 쳐다보다가 다가와 명함을 건네며 따로 만나자고 했다고 했습니다. 민재의 아내도 그 모습을 목격했고 아내가 자신이 누구의 아내인지 말하려고 했는데 태준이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라며 자기 연락처를 주고 갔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그냥 무시하려고 했지만 제가 모욕당하는 모습을 보고 참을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교육청에서 학교폭력 담당으로 일하는 아내는 이런 상황에 익숙했고 제 과거 이야기를 들었을 때부터 언젠가 그 녀석을 만나면 어떻게 할지 생각해왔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내의 당찬 모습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날 이후로 몇 주가 지났을 때 동창들 사이에서 태준에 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재를 통해 들은 이야기로는 태준이 결국 이혼 소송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날 일이 계기가 되어 태준의 아내가 참다 참다 폭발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이런 행동이 처음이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그 녀석 원래부터 여자 문제가 많았대. 다들 알고 있었는데 그냥 부자라고 모른 척했던 거지. 이번엔 와이프가 단단히 화가 났나 봐. 변호사 선임해서 재산 절반 다 가져간다더라. 자업자득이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태준에 대한 소문은 더 나빠졌습니다. 회사에서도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운영하던 회사에서 여직원들을 상대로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소문이 돌면서 결국 이사회에서 쫓겨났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원래 남 무시하고 지네 집 잘 산다고 항상 지 맘대로였잖아. 이제야 다 드러나는 거지. 동창들 사이에서도 태준의 평판은 바닥을 쳤습니다. 그동안 그의 돈과 권력 때문에 모두가 그냥 넘어가던 일들이 하나둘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다른 친구들도 괴롭혔던 일, 선생님들에게 뇌물을 줘서 성적을 올렸던 일, 심지어 회사 자금을 횡령했다는 소문까지. 그동안 쌓아온 거만함과 교만함이 한순간에 무너진 것입니다. 한 달 후 회사에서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드디어 팀장으로 승진하게 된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었지만 생각보다 빨리 온 승진에 저도 놀랐습니다. 그날 저녁 아내와 함께 승진 축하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시간은 흘러갔고 우리 부부의 삶은 점점 더 행복해졌습니다. 아내가 임신했다는 소식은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 어떤 부와 명예보다 값진 행복이었죠. 아내의 배가 불러올수록 우리의 사랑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반면 태준의 인생은 계속해서 추락했습니다. 동창회 모임에서 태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모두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쌤통이지. 평생 남 깔보면서 살더니 결국 자기 인생도 망쳤네. 우리는 그 후로 태준을 다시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가 어떻게 지내는지도 궁금하지 않았고 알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아내와 함께한 행복한 시간들로 치유되었고 이제는 그저 흐릿한 기억일 뿐입니다. 우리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작고 소중한 생명을 품에 안으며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일까? 남을 깔보며 얻는 순간의 우월감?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일상? 저에게 답은 분명했습니다. 저는 지금 아내와 아이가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